자, 오셨습니까? 인생의 반환점을 돌아 환갑을 코앞에 둔 육십팔 년생 무신생 여러분. 내년에 오십구 세 말로만 듣던 아홉수가 왔습니다. 다들 불안하시지? 은퇴는 다가오고 모아둔 돈은 부족한 것 같고 몸은 예전 같지 않고 아이고, 이 아홉수를 무사히 넘겨야 할 텐데 하고 한숨 쉬고 계시지? 그런데 신령님이 아주 기묘한 공수를 주십니다. 용광로 불길이 흙을 말리니 숨겨둔 황금이 튀어나오는구나. 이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은 흙 속에 금을 숨겨둔 사주야. 내년 병오년에 뜨거운 불이 와서 여러분을 달달 볶아요. 스트레스 받고 힘들지. 그런데 그 불이 흙을 바짝 말려서 쩍 하고 갈라지게 해. 그 틈으로 그동안 땅속에 묻혀있던 문서, 유산, 묵혀둔 땅값이 튀어나온다는 거야. 몸은 좀 아플 수 있어. 하지만 주머니는 두둑해지는 아주 희한한 해가 될 겁니다. 오늘 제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 아홉수의 파도를 타고 어떻게 황금을 건져 올릴지 월별로 기가 막히게 일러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일월 역마가 춤을 춘다. 이동수 발동 새해부터 엉덩이가 들썩거려. 이사를 가볼까, 가게 자리를 옮겨볼까, 직장을 때려치울까. 호랑이가 와서 원숭이를 충하니 변화가 생겨. 나쁘지 않아. 하지만 일월은 준비만 해. 당장 저지르기엔 아직 땅이 얼어있어. 정보를 모으는 달이야. 이월 신경성 위장병, 스트레스 관리. 신경이 아주 곤두서. 자식 문제나 배우자 문제로 골치가 좀 아파. 무신생은 흙이라 원래 속을 잘 안 드러내는데 이때는 속병이나 위장, 소화기 쪽으로 탈이 날 수 있어. 돈 벌려면 몸이 재산이야. 이월에는 억지로라도 웃고 소화 잘 되는 거 드세요. 삼월 귀인이 문서를 들고 온다. 자, 봄바람 불면서 기회가 와. 원숭이랑 용천이 합을 하니 물길이 트여. 꽉 막혔던 부동산 매매 소식이 들리거나 안 팔리던 가게 보러 오는 사람이 생겨. 이때 거래가 성사될 확률이 높아. 도장 찍을 준비하시고 꼼꼼하게 조건 따져보세요. 사월 배신수와 금전운이 같이 온다. 사람 조심해라. 믿었던 후배나 동업자가 딴 주머니 찰 수 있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돈은 들어와. 내가 일한 만큼 보상은 확실해. 사월에는 계산을 정확히 해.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다가 뒤통수 맞는다. 돈 계산은 칼같이.
오월 건강 적신호, 흙이 바짝 마른다 주의. 오십구 세 아홉수 최대 고비. 불이 너무 뜨거워서 흙의 수분이 다 날아가. 신장, 방광, 전립선 쪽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소변 보는 게 시원찮거나 몸이 붓거나. 그리고 너무 건조해서 피부도 가렵고. 이때 무리해서 일 벌이지 마. 돈 벌려다 병원비로 다 나가. 오월은 물 많이 마시고 쉬는 달. 이것만 기억해. 유월 갈라진 땅에서 황금을 줍다. 자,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오월에 뜨거운 불이 땅을 쩍 갈라놓았어. 근데 그 틈에서 뭐가 보여? 황금이야. 뜻밖의 횡재수가 들어와. 잊고 있던 주식이 오르거나 조상님이 물려준 땅값이 뛰거나 생각지도 못한 보상금을 받게 돼. 몸은 좀 고달파도 통장 잔고 보면 웃음이 나오는 달이 바로 유월이다. 칠월 황금 원숭이의 귀환. 리더십 발휘 내 달월이 왔어. 기운이 펄펄 넘쳐. 직장이나 모임에서 내 목소리에 힘이 실려. 역시 김 이사님 연류는 못 당해 하고 인정을 받아. 재취업을 노리는 분들은 이때가 기회야. 내 경력을 높게 사주는 곳이 나타나. 팔월 금고에 돈을 채워라. 올해 최고의 재물달. 원숭이와 닭이 만나 금 기운이 태산 같아. 상반기에 터진 횡재수나 이익금을 이제 확실하게 내 금고에 넣는 시기야. 이때 들어온 돈은 잘 안 나가. 노후 자금으로 딱 묶어두기 좋아. 적금 만기나 투자 수익 실현은 팔월에 하세요. 구월 과욕은 금물 돌다리도 두들겨라. 돈 좀 들어왔다고 어깨에 힘주면 안 돼. 술월은 화려함을 덮고 창고에 넣는 달이야. 주변에서 돈 좀 벌었으니 한턱 쏴라. 여기 투자해라 하고 꼬여. 이때 지갑 함부로 열면 아홉수 막판에 탈난다. 구두쇠 소리 들어도 지키는 게 남는 거야. 십월 역마살 재발동 여행으로 액땜 마라. 차가운 물이 들어오니 뜨거웠던 흙이 식어. 아주 시원하지. 이때 해외여행이나 장거리 여행 다녀오세요. 아홉수의 마지막 찌꺼기를 털어내는 액땜 여행이야. 가서 좋은 기운 받고 오면 내년 환갑운이 더 좋아져. 십일월 귀인과의 만남. 인맥관리 원숭이와 쥐가 만나 합을 이루니 사람이 모여. 앞으로 나의 육십 대를 함께할 좋은 친구나 파트너를 만나게 돼.
은퇴 후 계획을 같이 세울 수 있는 귀인이지. 술자리 너무 피하지 말고 좋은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십이월 새로운 육십 년의 시작. 건강검진 필수. 자, 고생 많았다. 드디어 아홉수를 무사히 넘겼네. 십이월은 모든 걸 갈무리하는 달이야. 가장 중요한 숙제, 종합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올해 불길에 몸이 많이 상했을 수 있어. 내년에 환갑잔치 건강하게 하려면 십이월에 병원 가서 싹 점검하고 털고 가야 해. 그게 육십팔 년생의 마지막 미션이다. 육십팔 년생 무신생 여러분, 내년 아홉수라고 쫄지 마세요. 오히려 평생 땅속에 묻어두기만 했던 내 재주, 내 재산이 세상 밖으로 드러나는 대박의 해입니다. 딱 두 가지만 명심해. 하나, 오월에 건강 챙기기. 둘, 갈라진 땅에서 나온 돈은 절대 남 주지 말고 내 노후를 위해 묻어두기. 이것만 지키면 여러분의 오십구 세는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피날레이자 새로운 시작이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 환갑까지 꽃길만 걸으라고 기도 많이 해드릴게. 오늘 공수가 맘에 쏙 들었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쏴주시고 멋진 육십 대를 위해 파이팅 하입시다. 성불하세요.